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설 명절은 다들 잘 보내셨나요? 자, 제넥신 여전히 우린 해탈의 경지에 있긴 한데 소식이 하나 나왔어요. 자, 살펴보면 참 간만에 뉴스다운 뉴스 나왔어요. 제넥신 코로나 백신 이르면 내달 기술 수출. 인도네시아 1위 제약사인 칼베를 통해 동남아 지역에 코로나19 백신을 기술 수출할 예정이다. 그러면서 변이 바이러스도 잡겠다. 잡는다. 그래요. 이거죠. 임상을 뒤엎었으면 이런 얘기가 나와야죠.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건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메신저 RNA 백신보다 후유증도 적다고 하는데 사실 현 시점에서 얼마나 데이터가 도출되었겠어요? 모르죠. 그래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게 필요했다니깐요. 자, 좋아요. 금일 종가 97,100원 플러스 4.30% 상승 마감해줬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상치고 매수 잔량 꽤나 남기고 마감할 듯한데, 자, 오늘 외인과 기관이라 함은 금융투자, 투신. 근데 얘네는 짧게 가져가는 애들이라 말씀드렸죠. 얘네 패턴상 내일 시세 좀 나오면 이탈할 애들로 항상 보고는 있었는데 지금 주가가 워낙 눌려있는 상태다 보니까 쉽게 이탈할 것이라 보진 않아요, 이번에는. 그리고 연기금 최근 계속 담아주면서 돌아오고 있는데 말씀드렸죠. 연기금 얘네도 지금 10만원 아래에서는 딱히 재미 보는 구간이 아니에요. 그래도 최근 계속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여지없이 이탈해도 제넥신에는 다시금 들어와 준다? 나쁜 건 아니죠. 다만 크게 의미 부여할 물량은 아니라는 점. 우리 너무 김칫국 마시지 말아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바라보면 되는 것이고, 이게 연속성을 가져갈 배경인지 여부는 아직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몰라요. 일단 차분하게 10만원 상회에서 안착해주는 그림, 그게 우선이고, 어차피 이러한 배경과 맞물려서 3월 초중반 GX19N의 임상을 기다리는 상황이잖아요, 우리는. 자, 이런 뉴스 나오면 여기저기서 비행기 띄우고 그럴 텐데 너무 너무 들뜰 필요도 없고 들떠봤자 아직 회복해야 할 구간이 더 많아요. 차분히 뉴스는 뉴스대로 읽고 지금 이 시점에서 분석이라 할 건 사실 없습니다. 추세를 만들어 주느냐 아니냐는 10만원 상회에서 어느 포지션에서 안착하느냐, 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금은 그저 바라만 보세요. 어차피 우린 해탈의 경지 걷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저희가 오늘부터 무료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바빠요. 오늘은 일단 뉴스에 대한 언급드리고 제넥신은 내일 장세가 중요하죠. 내일보다 더 분명하게 리뷰, 오늘보다는 더 분명하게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부터 무료 체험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제넥신, 야, 역대급으로 오늘 짧게 끝내겠네요. 자, 제넥신 시간외에서도 흐름 좋습니다. 내일 조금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